2021년 6월 28일입니다. 아리랑 농부예요. 어머나, 제 오이 좀 보세요. 이 오이가 뭐 샐러드 오이? 샐러드 오이인데 이렇게 컸어요. 보이실래요? 하루가 <laughs> 다르게 크답니다. 오이가 하루가 다르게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샐러드 오이가. 호호. 진짜 자연의 신비에 감탄할 뿐입니다. 감탄할 뿐입니다. 너무너무 많이 열었어요. 하나, 둘, 셋, 넷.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저기 5개. 어머나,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 6개. 여기 봐. 잘 자란 것도 쫙 꽃핀 거 다 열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넘어지고 있죠. 저거는 뭘까요? 여기는 사과참외랍니다. 이 망을 제 닭장망인데 닭장망으로 이렇게 저기 보이시나요? 사과참외 안 보이구나. 안 보이네요. 사과참외 보여드릴게요. 아, 오이가 많이 열어서 두 개는 수확을 해 가야겠습니다. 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제가 이렇게 지주대를 해줬답니다. 사과참외 보이시나요? 아까도 찍었지만은 우리 사과참외예요. 사과참외 노린재, 너 여기 오지 말라 그랬지? 노린재, 아, 너 노린재 담을 걸 가져와야 되겠다. 노린재 담을, 아, 노린재 통이 어디 갔지? 노린재 여기 있구나. 노린재, 너 이거 여기 오지 말라 그랬지? 수장시킨다고. 봐라. 이리 와. 너 여기 여기 봐봐. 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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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디. 아, 보세요. 우리 사과참외가 이렇게 앉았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 봐봐요. 여기도 두 개. 너는 왜 노린재가 여기 있어. 우리 여기 오지 말라 그랬다. 어? 여기 있지 말라 그랬지? 사과참외가 엄청 많이 열었죠? 여기도 열었죠? 여기도 열었죠? 여기도 보세요. 여기 꽃핀 뒤 여기도 있고 아이고, 어디 보자. 노린재가 또 있나 보자. 아이고, 아, 이쪽으로 올라가세요. 우리 사과참외님들. 어머나, 너도 있네. <laughs> 보세요. 사과참외가. 와, 여기 보세요. 사과참외. 이러니 제가 어떻게 텃밭을 아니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직접 해서 먹는다는 것이 얼마나 뿌듯한지 모른답니다. 와, 이거 봐라. 이거, 너는 왜? 너는 왜? 상처 입었네. 누가 그랬어? 이게 가지가 이렇게 저쪽으로 뻗어가세요. 우와, 여기, 어머나, 너도 그러네. 아니구나. 아니고 좁아서 그러구나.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너도 땅에 닿아서 그러구나. 이거 일일이 이렇게 이 묵은 잎은 따주면 좋거든요. 바람 공기도 통하고 하는데 제가 워낙 바쁜 몸이라서 제 몸이 딱 3개만 더 있으면 좋겠습니다. 와, 수국삽목하고 텃밭하고 나 노래 부르고 가야금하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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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나. 이것 좀 보세요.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아우, 네, 이게 이 붙들레가 있었어요. 붙들레. 붙들레야. 예, 붙들레야 꽃이 있어서 얘들을 못 봤네요. 세상에나. 보여드릴게요. 어떤 상황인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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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붙들레야. 너 붙들레야. 아, 보세요. 이거 잘라야 되나? 여기, 여기, 여기. 철조망 뒤로 여기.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 아, 막 여기 오이 집게로 이렇게 유인하면서 오이 집게를 해놨더니만은, 세상에나 여기 좁은 데서 세 개가 열렸어요. 하나, 둘, 셋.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너 여기, 여기. <laughs> 아우, 세상에나. 몰랐네. 몰랐네요. 여기가 이렇게 열렸는지. 이렇게 나무 수세가 보세요. 오, 많이 열어겠어요. 많이 열렸어요. 올해는 사과 참외를 좀 먹을 수 있겠네요. 보세요. 간식으로 가져가야 되겠어요. 우리 직원분들 간식으로 드려야겠어요. 아, 보세요. 여기도 보세요. 오, 많이 열었어요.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우리 붓들레아는 꽃은 예쁜데 그렇죠. 풀 안 나게 얘도 필요해요. 저 <laughs> 딱 복수박 하나 심었어요. 궁금해서. 수박이 없으면 또 아쉽잖아요. 애플 수박은 심어봤기 때문에 올해는 애플 수박도 사과참외처럼 조그만하니 했거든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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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어머나 어머나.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상추 씨 받아야 되는데 상추 씨가 다 물에 젖었어요. 이걸 어떡하죠? 아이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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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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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나 어머나. 오늘 이거 뿌려야 되겠네요. 상추 씨가 이 민들레 씨앗처럼 이렇게 하얗게 피어 있었는데 비가 와서 이렇게 다 이렇게 젖어버렸어. 이렇게 씨가 하얗게 안 보이죠? 아, 여기 씨예요. 상추 씨. 여기 상추 씨인데, 아, 이게 젖어서 이게 수확이 될란가 모르겠다. 아, 수확해야겠죠? 그래도? 응. 그거는 삼천포로 잘 빠져. 아, 수박 보여드리려고 지금 왔다가 그렇게 됐네요. 저 수박 수영 처음에 농사할 때는 7년 전이죠. 수박도 참외도 뭐 손자 순이고 아들 순이고 계산해서 했지만은 지금은 막수형으로 그냥 놔둔답니다. 수박이 가면 어디 나와봐봐. 너 나와봐봐. 어디 나와봐봐. 나와봐봐. 요 수박이 보이시나요? 수박이 열었습니다. 아이고, 저기다가 하면 안 되는데. 아, 뿌리를 내려버렸냐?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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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이씨, 어디 보자. 와, 아이고, 밑에다가 뿌리를 내렸네요. 그러면 놔두는 걸로. 뿌리가 놔두는 걸로. 이게 봐봐요. 이게 <laughs> 삽목한 바나나 무화과를 타고 이렇게 가서 <laughs> 보이시나요? 열었어요. 여기도 사방사방. 어디 보자.
계속 그냥 순짓기 이런 거 안 할 겁니다. 그대로 키울 겁니다. 이렇게 수박이 꽃은 많이 피었네요. 수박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와요. 봐봐요. 여기도 수박이 맺었죠? 아, 수박이 열었죠? 와, 재밌죠? <laughs> 사과야, 사과참외 많이 열어라. 우리 무궁화 삽목한 것도 살았네요. 무궁화 삽목한 거 이거 보이죠? 무궁화 삽목한 거 외대로 이렇게 해두고, 이거 포도나무 삽목한 것도 살고, 여기도 외대로 쭉 올려서 키 큰 포도나무로 키울 겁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오이를 따볼까요? 오이를 따서 오늘은 여기까지. 오이 따서 먹어볼까? 우리 오이 하나 따서 먹어볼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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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거 하나 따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씻어볼까? 그러면 씻어서 먹어볼까? 어디 우리 부둘레아를 지나서, 우리 수국이를 지나서, 어디 어디 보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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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수도가, 응. 아, 이게 제가 이렇게 물 호수를 만들었습니다. 와, 와, 카메라를 잡고 하다 보니까, 아, 오이 맛있겠죠? 어디 시식을 해볼까요? 보세요. 이게 오이입니다. 아. 셀러리 오이 하고 지인이 모종을 줬어요. 한 몇 개 줬더라? 10개 주셨나? 나눔을 4개 하고 제가 하나, 둘, 3개 심은 것 같은데 한 모종은 죽고 두 모종이 살아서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너무 연하고 맛있어요. 일반 오이보다 이 샐러리 오이가 부드럽고 뭐 허리 잘로 가는 오이도 안 나오고 좋은 것 같아요. 말하자면 키가 작다 보니까 허리 들어갈 틈이 없겠죠? 허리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죠. 땅딸이니까. 이렇게 산에 보니까 저기 산다리가.